아.
양쪽이다.
이쪽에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한 명 더, 한 명 더.
와!
Nice.
나이스.
와, nice clutch.
넉살 carry.
와.
Discovery.
써도 되지.
싸도 돼.
몰라, 겐지. 겐지 다리 맞는데 가만히 있는데 좋은가?
착한 전. 모두 51발이라고?
어? 골로 들어가면.
엄마!
랄라랄라라.
와, 내 핑카 뽕 써가지고도 안 죽었네.
뭐야, 저 카메라 저거 뭐야? 야, 이게 레식이지.
아, 프로스트.
와! 프로스트 있구나.
저런.
아, 옆에서 프로스트로 희생해줘가지고 내가 알아냈어.
벗은 항상 조심. 잠보 누웠어.
아이고야, 됐다. 좋다. 보일러 잘 틀어놨네.
점점 눈앞에 흐려지는 게 보여.
아,
흐려져요? 잘 가요, 안녕.
잘 가요, 안녕.
일어나면 이 세상이 아닐 것 같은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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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누가 잠 깨워요. 아,
아, 자세요 그러면.
그냥 너무하잖아.
뭐야.
깨기 싫으시 주무셔야지. 잘 가.
선생님, 저희 익룡 있어요, 여기.
살려줘.
살려줘.
살려도 돼, 살려도 돼, 살려도 돼.
근데 칼한테.
크리스는 뒤졌고.
프로스트 우리 손으로 직접 죽이자.
안녕히 계세요.
팀에 kill을 줄 바엔 죽여버려.
아.
저거 침실 그 감자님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 나 위치 걸렸. 나 끝났어요.
사람이야 저거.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게 죽일 수가 있어?
저 사람이야?
왜?
미친.
아니, 그렇다고 남자를 여자로 만들면 안 되지. 고기만 써.
뭐야, 야, 지광창 있잖아. 지광창 1층, 지광창 1층, 지광창 1층 퓨즈, 지광창 1층 퓨즈라고.
아, 두 명은 피일이고 하나는
퓨즈 피플.
됐어.
저걸.
Good.
그니까.
도깨비 지금 원개 저기 원개 올라간다. 원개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쪽으로 간다. 복도로 간다. 복도로 간다. 복도로 간다. 복도로 간다. 복도. 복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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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좀 많이 들어갔어. 라스트 불비 형 여기서 불비 있어. 여기 레펠 여기 레펠 중이다. 여기 하늘 매달려 있어.
피규어다, 피규어.
알아서 오겠지 뭐.
피규어.
뭐냐 저거?
뭐야?
뭐야 저거?
이겼어.
럽샷, 럽샷.
럽샷 이겼어.
뭐야 저거?
이겼어.
내가 피 깎아서 했다 이거.
뭐하는 새끼지 저거?
저거 뭐야?
피규어 재밌어.
개없었네.
아, 뭘 좀 아는 친구네.
저 친구 물음표 존나 치고 있는데? <laughs> 왜 이겼는지 모르는데?
아, 나 게이트 설치 못했어. 게이트 깔아야 돼. 게이트 깔아야 돼.
뭐 그거 타창카 가젯이 뭐뭐 있었지?
그거 아니 철조망이랑 근접발람.
아 맞다. 철조망이랑 근접알람. 웃긴 거 몽타 이렇게 되면 몽타 때 방금 쓸 수 있네? 버컷.
나이스 샷. 아래서 사운드가.
네그나님 1000g 닭갈비 지금 오늘 라운드 끝나고 포인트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야, 너 몇 개 돌리는 거야?
5개요. 추가로 8개 더 돌릴 수 있어요.
만쥬에게 1,000원 주기.
저도 근데 형님 죄송하지만 저도 좀 많아요. 포인트 좀 많아요.
도깨비 컷.
오호. 보였네.
아니, 얘가 딱 드론 보더라고. 저 노래 부르기는 저건 없는 거예요. 저거는 꽝이라 그냥 생각하세요. 지금 저게 안 돼가지고 못해요, 노래는.
아, 잠깐만. 총이 너무 약해. <laughs>
그럼 방송 끄시고 부르시는 거 어때요?
너 1분 밴.
1분 밴.